자, 생사여부라는 게임입니다. 되게 짧은 건데 국산이에요. 음. 한번, 예, 참고로 공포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이름도 나이도 여기가 어딘지도. 당신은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눈을 뜬다. 천장에 달린 작은 조명에서 빛이 내려옵니다. 당신은 수갑을 찬 채로 앉아 있습니다. 이곳은 신문실입니다. 누군가 알려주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신문의 대상이 당신이라는 것도. 주변을 둘러본다. 방 안은 매우 어두워서 벽이 겨우 보입니다. 뒤돌아보아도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당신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구해주세요. 도와주세요. 하지만 아무런 반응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순간 끼익 하고 철문이 열리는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는 쪽을 쳐다보니 큰 체구의 사람이 보입니다. 그는 천천히 걸어와 당신의 맞은편에 앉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당신의 신문관입니다. 고대하던 날이 기어코 오네요. 그런 일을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은 대체 어떤 사고방식을 하고 있을까 궁금증을 찾느라 정말 힘들었어요. 사담은 참고 싶었지만 당신은 정말로 흥미로워요. 갸웃. 뭐죠? 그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표정은? 어쨌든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당신이 왜 여기에 있는지는 알고 있죠? 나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그런 뻔한 수작은 안 통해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고요. 정말이에요. 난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하하하, 이제 와서? 제대로 대답하세요. 기억나지 않는다고요? 살인을 저질러 당신을 죽였나요? 어떤 방식으로? 때려서요. 어지간히도 힘이 좋나 보군요. 잔인한 사람. 당신에게 있어서 그 사람은 뭐였죠? 모르는 사람이요. 이해하기 어렵군요. 죽인 후의 기분은 어땠습니까? 어... 미안해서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소. 최소한의 양심인가요? 그 후에는 어떻게 행동했죠?
어, 너 기억이 없잖아. 자살했어. <laughs> 그럼 여기 앉아있는 당신은 누구죠? 왜 죽였나요? 너, 너, 네, 그, 사랑해서 죽였어. 무서운 집착이네요. 음, 마지막입니다. 죽인 일자는? 연도? 천구백팔십삼 년이요. <laughs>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요. 그, 그래요? 그럼 천구백구십칠 년. 그게 그렇게 오래됐어? 에, 아니야! 내가 그렇게 오래됐을 리가 없어! 그렇다면 이천 년, 이천, 이천구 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요. 이천구 년도 오래됐어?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지금은 이천이십 년이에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이천, 아 예, 아. 이천십구 년 어, 십이월 어, 아, 십이월 아, 아, 팔십칠 일. 웃기지 마세요. 음, 십이월 이십일일. 정리해볼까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당신은 나를 살해했어요. 당신과 그는 한두 번 스쳐 지나가도 전혀 모를 아무것도 아닌 사이였죠. 그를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당신은 <laughs> 그를 죽였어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 친하게 지내거나 자신이 없이도 웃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 무서웠거든요. 음? 저기요? 듣고 있는 거 맞죠? 집중하세요. 마저 할 테니. 당신은 그를 때렸어요. 영문도 모른 채 그는 주먹을 맞받아쳤죠. 서로 치고박으며 네가 죽을지 내가 죽을지. 손은 부어오르고 얼굴도 잔뜩 맞아 앞이 흐릿한 당신은 겨우 서 있는 수준이었어요. 그가 당신을 넘어뜨렸을 때 당신은 바닥을 쓸어 돌을 쥐었습니다. 흉기만 있다면 질 수 없는 싸움이었으니. 결국 그 돌로 상대를 머리를 내리쳤어요. 상대는 비틀거리며 당신에게서 떨어졌고 당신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한 번 더 둔탁하게 내리치자 그는 온몸에 힘이 빠진 듯 바닥으로 쓰러졌죠. 그는 숨을 쉬지 않았어요. 그는 그렇게 죽어버린 겁니다. 당신은 그를 죽이고 나서야 이것이 잘못됐음을 깨달았어요. 그는 움직이지 않고 숨도 쉬지 않고 그와 다시 만날 일도 대화할 일도 없죠. 그래서 울었어요. 슬프고 미안했거든요. 당신은 시체 옆에서 자살, 자살했어요. 목을 맸나요? 총으로 쐈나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뛰어내렸나요? 아니면 스스로를 찔렀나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당신은 완전 범, 완벽 범죄를 이루지 못했어요. 하필이면 죽인 사람의 부모가 나여서 참으로 아쉽겠네요.
이 내용은 전부 틀렸어. 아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대체 어떻게 내 앞에서 그렇게 뻔뻔히 아무렇지 않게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 아들을 죽여놓고!
기억나지 않소.
거짓말. 그렇게 친하게 지냈으면서.
기, 기억나지 않소.
자수까지 했잖아요. 미안해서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울면서 찾아온 거 아니었나요? 아, 여기서 답을 다 알려주는구나. 실수로 목 졸라 죽인 게 사실이 아니었나요?
기억이 안 나요.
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 당장 두 달도 되지 않은 기억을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건가요?
기억나지 않아요.
당신은 쓰레기야. 악마의 자식 같으니. 어째서 태어난 거죠? 날 괴롭히기 위해서?
미안하오.
닥쳐요. 악마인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저대로 저기 나온 대로 한번 해보자. 왜 얘는 기억이 안 날까? 음. 일어나라. 의자에 구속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하지 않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음. 정말로 당신은 흥미로워요. 가만히 있는다. 반응이 재미가 없군요. 뭐 솔직히 이 상황에서 웃었다면 그것도 그것대로 무서웠을 것 같군요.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왜 여기 있는지는 알고 있죠?
나는 살인을 저질렀어.
맞아요. 당신은 살인자로서 이곳에 있습니다. 어떻게 죽였죠?
뭐, 뭐, 목을 졸라서 죽였어.
잔인한 사람. 당신에게 있어서 그 사람은 뭐였습니까?
치, 친구였어.
쓰레기 같으니 그 사람도 당신을 친하다고 여겼을 거요. 기분은 어땠습니까?
아, 미안해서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
그 후엔 어떻게 행동했죠?
자수했어.
가장 상식적인 방법이네요. 잘했어요. 왜 죽였죠?
어,
어, 야, 이런 부분이 나왔었나? 미워서. 얼마나 미웠길래. 아, 실수였어? 마지막이에요. 일단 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이었지. 어, 이십구일? 정리해볼까요?
음, 무척이나 친했어요. 부모끼리도 친하게 지낼 정도였죠. 주변에서도 사이가 좋다고 소문난 절친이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최고의 친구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실수로 목을 졸라서 죽이는 게 가능한가? 목 졸라 죽일 정도까지면 실수라고는 할 수 없는데 이미 고의가 담긴 거잖아. 이유를 불문하고 그날 당신은 그 사람이 유독 오늘따라 유독 미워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불현듯 그 사람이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죠. 길 가다 사고로 죽어버렸으면, 자살해버렸으면. 하지만 상상으로는 분에 차지 않았겠죠. 직접 죽여야 해라며 당신은 다짐했어요. 듣고 있죠? 음, 목을 졸랐어요. 촉감은 기억하시나요? 소름 끼치지 않던가요? 자기 자신에게 피나는 상처를 만들기도 어렵죠. 해치려 해도 힘이 들지 않고 자기 자신을 손톱으로 긁어보거나 깨물어보면 알 수 있죠. 지금 시도하지 마시고요. 그런 짓을 당신은 그저 자기가 아픈 게 아니라고 자기는 아프지 않다고 행한 거예요. 처음에 그는 자신의 목을 조르는 당신의 팔을 세게 잡아떼려고 했죠. 하지만 당신은 놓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면 그의 팔은 이미 축 늘어진 채 아래를 향하고 있었죠. 그렇게 그는 죽어버린 거예요. 당신은 그를 죽이고 나서야 이것이 잘못됐음을 깨달았어요. 그는 움직이지 않고 숨도 쉬지 않고 다시 만날 일도 대화할 일도 없었죠. 그래서 울었어요. 슬프고 미안했거든요. 뭐 결국 당신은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심각한 표정의 경찰들에게 둘러싸여 꼴사나운 모습을 보였죠. 아, 전부 틀렸어! 에, 내 아들을 죽여놓고 그렇게 친하게 지냈으면서 자수까지 했잖아요. 에? 실수로 목 졸라 죽인 게 사실이 아니었나요? 아, 실수가 맞군. 오케이. 근데 진짜로 방금 말한 대로 실수로 목을 졸라서 죽이는 게 가능한가? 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럼 나는 지금 자수한 사람이니까 자수한 사람답게 얌전히 앉아있자. 그래. 일단 엔딩을 다 봐야지 이게 알 수 있겠지? 음... 가만히 있는다. 노잼이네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당신은 왜 여기 있죠?
살인을 저질렀어.
맞아요. 어떻게 죽였죠?
목 졸라 죽였어.
잔인하군요. 그 사람은 누구였죠?
제 친구였어.
음, 쓰레기 같군요. 기분이 어땠습니까?
너무 미안했어.
음, 양심은 남아있군요. 그리고 어떻게 행동했죠?
자수했어.
상식적이군요. 왜 죽였죠?
실수요.
책임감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하곤 하죠. 음, 마지막입니다. 언제 죽였죠?
이십 년, 아니, 이월 이십구일이요.
자, 정리해볼까요?
당신은 그를 살해했어요. 음, 부모끼리도 친하게 지낼 정도였죠. 죽일 생각은 없었어요. 당신은 그저 자주 욱하는 성격이었고 망할 성격 탓에 인생을 말아먹게 될 줄은 상상조차 못했죠. 죽기 직전, 당신이 죽이기 직전에 그의 표정을 봤다면 당신은 그 자리에서 멈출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볼 수도 없을 만큼 이성적이진 못했죠. 당신은 그의 목을 졸랐어요. 촉감은 기억하시나요? 음. 자, 지금 시도하지 마시고. 하지만 당신은 놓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죽었어요. 당신은 그를 죽이고 나서야 이것이 잘못됐음을 깨달았어요. 그는 움직이지 않고 숨도 쉬지 않고 그와 다시 만날 일도 대화할 일도 없죠. 그래서 울었어요. 뭐 결국은 자수했습니다. 심각한 표정의 경찰들에게 둘러싸여선 꼴사나웠죠. 아, 완벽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알고 있네요. 당신 아무것도 할 기억할 수 없어야 할 텐데요.
기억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
<laughs> 속여서 미안해요. 기억을 지운 건 내가 아니니까 봐주시죠.
뭐야? 누가 내 기억을 지운 거야?
신이죠. 신이 아니라면 할 수 없는 일인걸요.
신?
당신의 정신적 충격을 고려해서 매번 당신의 기억을 지우겠다고 말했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실험체로서의 수명도 다 된 것 같고 기왕 이렇게 된 거 알려주면 재밌겠네요. 전지전능한 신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들은 과거와 미래를 넘나들고 세계를 떠돌아다닌다고 해요. 아주 가끔씩은 무언가를 사랑하기도 하죠. 유한한 것을 사랑하는 신은 그들에게 자신의 표식을 남겨요. 그 표식이 있는 사람이 죽음에 이르면 시간이 멈추고 그들이 강림하죠. 자신이 사랑하는 것의 죽음을 되돌리기 위해 인과를 거스르고 인과를 거스른 만큼 원인이 된 것에 합당한 보상을 준답니다. 신이라고 해서 멋대로 관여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사건의 전말을 알겠나요?
당신은 신의 사랑을?
제 상상 이상으로 멍청하군요. 신에게 사랑받는 건 당신이에요. 기분이 어때요? 나는 당신을 죽임으로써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신은 내가 당신을 죽일 때마다 내게 보상을 줘요. 덕분에 신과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죠.
대화의 목적이 뭐야?
연구의 일환입니다. 신이 실존하는데 관심을 가지는 건 당연한 건 아닌가요?
난 어떻게 되는 거지?
왜요? 살고 싶나요? 하지만 당신이 내 아들을 죽인 것은 변함이 없는 사실인걸요.
그건 미안해.
어찌됐든 살인은 살인이요. 당신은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내가 당신을 멋대로 납치해서 실험쥐처럼 쓰려고 가둔 건 아니거든요.
나는
<laughs> 미안해요. 내 아들은 사실 멀쩡히 살아있어요. 당신을 실험쥐처럼 쓰려고 가둔 것이 맞아요. 정말로 미안해요. 당신은 결백합니다. 전부 내가 지어낸 이야기였을 뿐이죠. 내가 해주는 스토리텔링 어때요? 재밌었나요?
너에게 이런 이유가 대체 뭐야?
신에게 사랑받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냥 궁금했어요. 과연 자신이 살해한 기억이 없음에도 미안하다고 할지. 미안해요. 너무 궁금했거든요. 굳이 이유를 하나 더 대보자면 당신이 기억을 잃나 잃지 않았나를 시험해보는 역할이었죠. 당신은 이제 기억을 잃지 않은 듯하니 당신을 사랑하는 신이 더 이상 당신을 챙길 수 없을지도 몰라요. 나는 당신을 죽일 거예요. 가둬놓고 키울 수도 없잖아요? 진실을 알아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서 안타깝네요.
악마의 자식!
내가 생각해두던 말을 그대로 꺼내니까 무섭군요. 아, 미안해요. 사실 무섭진 않고 그냥 소름 끼치는 정도. 그래도 당신 죽어도 그다지 미련도 없잖아요? 내가 예상컨대 당신은 당신 이름도 몰라요. 이름도 나이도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도 누구와 지냈는지 사이 나쁜 사람이 있었는지 아무것도 당신은 기억하지 못해요. 처리가 서툰 신이네요. 안 그래요? 괜한 사랑을 받아서 신이 밉겠어요. 신이 당신의 인생을 모조리 망쳤으니까. 그래도 당신같이 최근에 기억만 갖고 있는 케이스는 처음 봐서 말이죠. 당신도 충분히 신이 미울 거예요. 죽지 않고 살아남는다면 내 본명을 말하세요. 그러면 같은 연구소의 동료로 받아들여주죠. 나와 함께 신을 끌어내리는 거 어떤가요?
내 인생을 망친 건 너야!
어찌되든 당신이 계속 죽지 않는다면 생각한 시간은 많을걸요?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좋을 거예요. 당신의 생사 여부를 항상 궁금해할게요. 다음에 만날 때는 동료이기를. 내 본명은 어, 티치 도어. 당신을 죽인 사람과 동료가 될 생각은 아니죠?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신입니다. 당신은 신의 편을 들어야 해요. 당신의 인생을 망친 건 음? 눈을 뜬다. 어! 야, 끝이 아니야. 맞은편에서 누군가가 당신에게 총을 겨누고 있습니다. 티치도어. 티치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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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그런 것 같습니다. 처리해. 신의 사랑을 저버린 자. 어...
야, 저 game over가 엔딩이 아닌가? 신. 죽었어? 아, 이것도 end two네.
내 인생을 망친 건 인간이야. 에.
메멘토 모리. 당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신의 사랑을 받는 자. 어. 어. 어, 심오하다. 음. 생사여부였습니다. 이게 엔딩 두 개야. 음, 끝이야. 아마도. 끝.